자, 하츠투하츠의 The Chase 하이라이트 부분 나가보겠습니다. 자, 박수를 먼저 칠 건데 이렇게 합장하는 느낌으로 박수를 친 상태에서 던져서 손바닥이 아래에 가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쿵 하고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다리는 오른발 살짝 이렇게 빵 차줄 건데 오른발만 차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왼발 살짝 들면서 던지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박수 치는 동시에 오른발 들면서 8으로 바로 들어갈 거고요. 그대로 다리는 내려놓으면서 다운한 상태에서 시선은 오른쪽으로 넘겨보고 넘겨주시면 되고, 자, 손은 지금 손등이 천장에 향해 있는데 떨어지는 순간 손부터 들어갈게요. 자, 손바닥이 앞에 나오게 그대로 오른손부터 위로. 그래서 이게 동작 1번, 그대로 반대로 교차 2번, 그대로 손바닥이 앞에 있는 거를 손등으로 옮기며 주시면 되는데 이때 오른쪽을 보고 손등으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서 8에 끝났으면 손바닥 오른손 위로 하나, 교차 둘, 그대로 셋에 오른손 위로 두면서 손등이에요. 자, 근데 이때 8에 끝났으면 떨어지면서 1번, 그대로 2번, 오른발을 옆으로 빼면서 3번, 그대로 4번에 끌고 오듯이 늘리지 말고 한 번에 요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오른발이 벌려져 있기 때문에 왼발 갖고 오면서 올려주시면 되고, 이때 골반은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섯 동작 연결로 들어가면 7, 8, 1번, 2번, 3번, 4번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다리 벌리면서 하나, and, down up, down up. 이때 골반은 왼쪽으로 하나, 둘, 그대로 손은 겨드랑이에 붙어져 있는 상태에서 치기 위해서 살짝 벌렸다가 down up, down up. 그래서 손이랑 골반이랑 같이 살짝 선으로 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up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결이 들어가면서 오른발 갖고 오면서 양손은 관절에 붙여주시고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연결인데 down up, down up, 7, 8, 1, 2까지 골반이랑 고개가 같이 왼쪽에서 뒤로 오른쪽으로 반 서클만 돌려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관자에 있는 손은 크로스해서 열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서클한 상태에서 다리 벌리면서 크로스 그대로 얘를 열 때 오른쪽 이 골반을 살짝 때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튕기는 느낌보다는 이 골반 자체가 앞으로 보내지는 느낌으로 강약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 돌려서 왔으면 다리 벌리면서 3, 4. 여기서 가사에 수수께끼라고 나오는데 수수께끼에 쳐주시고 그대로 연결하면서 손은 크로스, 왼쪽 골반도 살짝 쳐주시면 돼요. 근데 둘 다 강이 아니라 여기는 강, 여기는 살짝만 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들어가면 겨드랑이 붙이고 떨어져서 크로스, 크로스 그대로 오른발 갖고 오면서 1, 2 왔으면 다리 벌리면서 3, 4, 5, 6 그대로 오른발이 앞으로 가게 살짝 점프를 해서 오른발이 앞으로 가주시면 되고 점프할 때는 같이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골반 때리고 골반 때리고 점프로 오시면 되는데 여기서 얘가 점프하고 내리지 말고 점프하고 나서 두 번을 걸쳐서 내려와 주시면 돼요. 다시 가면 골반 고개 같이 가고 3, 4, 5, 6, 7에 뛰어서 교차하고 쿵쿵에 내려주면 되는데 이때 몸도 같이 다운 다운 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대로 앞으로 나와 있는 오른발은 반원을 그리면서 왼발 뒤로 놔주시면 되고 손은 쿵쿵 왔으면 다시 한 번 더 크로스 하면서 뒤로 가서 깍지 낀 상태로 바꿔주시면 돼요. 두 번 왔으면 오른발 반원 돌릴 때 같이 돌리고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7, 8, 1, 2, 3, 4, 5 and 6 and 7, 8, 1, 2, 3, 4, 5, 6, 7 and 8으로 와주시면 돼요. 요렇게 8에 도착을 했는데 골반 먼저 안무 설명 들어가면 자, 앞에서 보면 요렇게 왼발 앞에 두고 요렇게 다리가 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8에 도착했으면 1에 그냥 오른쪽으로 다운, Down, down, down. 앉아주시면 돼요. 근데 총 카운트로 가면 5번, 5 카운트까지 가주시면 되고, 자, 이때 8에 왔으면 이 옆에 보면서 들어갈게요. 자, 8에 왔으면 1, 2, 3, 4, 5. 자, 근데 가만히 서서 5가 아니라 1에 살짝 강 포인트를 한번 주면서 1에 살짝 숙여서 그대로 5가지 조금씩 뒤로 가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이에요. 그래서 박자에 맞춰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의 공간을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1, 2, 3, 4, 5까지 와주시면 돼요. 손을 계속 깍지 낀 상태에서 고정하고, 그러면 8부터 이어가 볼게요. 돌려서 7, 8, 1, 2, 3, 4, 5. 다섯 번까지 골반 치면서 뒤로 왔으면 여기 들려있는 왼발부터 그냥 제자리 잡아주시면서 앞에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왼발 살짝 디디면서 그냥 왼 느낌으로 앞에 보시면 되고, 자, 이때 다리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손이 있어요. 자, 손은 N박자라 빠른데, 자, 엄지로 나 가르쳐 주시면 되는데, 6 왼손 8 그대로 먼저 벌려져 있으니까 턱으로 오시면 돼요. 턱으로 하나, 그대로 다시 손바닥을 보여서 열었다가 입으로 가까우시면 되는데, 이때 그냥 손만 가면 하나도 느낌이 안 살고 살짝 몸을 앞으로 쳐주시면 되는데, 쿵, 엔, 여기서 쿵, 엔, 쿵, 엔, 쿵으로 오시면 돼요. 1, and, 2, and, 3. 몸을 같이 옆에서 보여드리면 1, and, 2, and, 3. 이렇게 세 번. 근데 우리가 다리까지 같이 써야 돼서 5에 왔으면 왼발 디디면서 6 and, 7 and 8. 이렇게 약간 살짝 상체를 써주셔야 돼요. 왼손은 그대로 입에 고정시켜 주시면 되고, 오른손이 사선 방향으로 손바닥을 물면서 1, 2로 천천히 늘려주시면 되고, 이때 오른발도 같이 나갈 건데 골반을 up하면서 뒤꿈치가 들리고 요렇게 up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 나갈 때 오른발이 같이 하나, 둘로 밀어주시면 돼요. 지금 뒤꿈치 들려있는 상태에서 내려놓으면서 flex 돼 있는 오른손을 탕탕탕 세 번 쳐주시면 되는데 되게 빨라요. 1, 2, 3, and 아래 위 아래로 내려주시고 나와 있는 골반 반대 왼쪽으로 바꾸면서 손도 같이 손바닥이 위로 가게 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부터 다시 가면 6 and 7 and 8 1, 2, 3 and 4. 이때 살짝 강 조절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머리 치셔도 상관없어요. 그대로 자리 이동하면서 오른발, 왼발 두 번만 걸어주시고 오른발 벌리면서 손은 요렇게 살짝 열어주시고 왼쪽 어깨부터 쿵쿵 타로 오시면 돼요. 가사가 라차탄가 라타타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거기에 맞춰서 1, 2, 3 and 4. 한 번, 두 번 그대로 오른발 벌리면서 왼, 왼. 그 다음에 오른발 살짝 들면서 손은 그냥 요렇게 내 머리 잡아주시면 되는데 살짝 오른발 들면서 얘를 드는 이유는 갖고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주시면 돼요. 연결 들어갈게요. one에 강 주면서 1, 2, 3, 4, 5, 6 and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and 까지 넘어올게요. 오른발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돼요.
내 모험에 첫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찬란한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오늘 본 것 같아.
자, 라타타 오고 오른발 살짝 들면서 머리에 손 갖다 대면, 자, 여기서 연결할 건데 오른발 들면서 stomp에서 찍어주시면 되고 손은 양손 머리 위에 있던 거, 자, 왼손은 flex에서 펭귄 자세 해주시면 되고 오른손은 그대로 두시고 왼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근데 3 카운트 돌려주시면 되고 이때 오른발 들려 있을 때 오른발 갖고 오면서 골반도 왼쪽으로 하나, 둘, 셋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때 머리랑 골반은 같은 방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우리가 라차타부터 다시 들어가면 라타타 N에 살짝 들고 1, 2, 3까지 돌아오시면 오른쪽에 끝나 있고 4에 왼손이 오른손을 치면서 요런 느낌으로 박수 한번 치면서 쿵 던져주셔서 이번엔 오른손이 오른쪽 사선 방향 향하게 flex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맨 처음 자세에서 8 기억나시죠? 왼발 살짝 들면서 오른발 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똑같아요. 여기서 1, 2, 3 왔으면 4에 왼발 살짝 디디면서 오른손 오른발이 들려요. 자, 들려있는 다리부터 오, 왼, 오, 그다음 왼발, 왼, 오, 왼으로 디뎌주시면 되는데 앞으로 나가면서 디딜 거예요. 4에 쳤으면 타타타 and 타타타 오, 왼, 오, and 왼, 오, and 디뎌주시면 되고, 손은 이때 프리스타일인데 저는 그냥 오, 왼, 오, 왼, 오, 왼 이런 느낌으로 그냥 내 몸을 한 번씩 쓸어주시면 돼요. 손은 아무 상관없고 4에 왔으면 오, 왼, 오, 왼, 오, 왼으로 디뎌주시면 돼요. 자, 왼, 오, 왼까지 왔으면 양 다리가 아웃이 되게 벌려주시고 one and으로 오른발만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다리만 가면 쿵 and으로 오른발 다리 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자, 손은 왼손은 가슴 앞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오른손으로 당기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연결하기 전에 안무만 가면 아웃돼 있는 상태에서 손도 오른손이 앞으로 나가고 오른발 안으로 넣을 때 당겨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one and이거든요. One and으로 빨리. 자, 그러면 우리가 4에 맞고 5 and 6, 7 and 8, 1 and. 그래서 뛸 때 무릎이 아웃으로 가게 1 and. 자, 여기서 손은 왼손이 던져지면 되고 오른발이 이번엔 발로 차야 되는데 오른발만 이렇게 차면 안 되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번에 왼발 디디면서 쿵 느낌으로 차주셔야 돼요. 자, 1 and 2. 오른발 왼손 던져졌고, 자, 그대로 다리만 들어가면 나와 있는 여기 오른발을 그냥 놓고 왼발 살짝 들었다가 다시 놔주시면 돼요. 탕, 탕, 탕 느낌으로. 이때 우리가 앞으로 갔을 때처럼 둘 다 디디는 게 아니고 오른발 던져졌으면 오른발 내려놓을 때 왼쪽 무릎만 bending, 다시 열었다가 bending으로 오시면 돼요.
자, 1 and 2, 3 and 4예요. 3 and 4. 자, 이때 손은 던져졌고, 자, 앞에서 보면 왼손은 그냥 내려주시면 되고, 오른손이 검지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올려주시면 돼요. 앞에서 보면 우리가 던져지면, 자, 오른발이 앞에 나와 있을 거예요. 앞으로 가면 5, 왼, 5로 디뎌주시면 돼요. 던졌고 5, 왼, 5 요렇게 끝나면 되고, 여기서 기다리지 말고 지금은 검지잖아요. 여기서 양손가락을 다 핀 상태에서 살짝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되는데, 쳐서 바로 올리시면 돼요. 한 번에 싹 올려주시고 다리는 요거 그대로 고정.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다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One and부터 들어갈게요. 1 and 2, 3 and 4에 올려주시고, 자, 손 내리는 동시에 뒤에 부분 뒤에로 돌아주셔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뒤를 향해서 돌아주시면 앞에 있는 다리가 왼발로 바뀌고요. 자, 손은 살짝 주먹 쥔 상태에서 왼쪽 골반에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4까지 던졌죠. 던지고 바로 손 내리면서 돌 때 양손 왼쪽 골반에 두면서 그냥 그대로 도시면 돼요. 반바퀴만 도시면 되고, 이게 노래가 다 연결이라 여기서도 기다리지 말고, 자, 앞에서 보면, 자, 이 상태로 올 거예요. 자, 여기서 왼쪽 골반 한번 서클을 가주시고 그대로 반 서클이에요. 반 서클만 돌려주시고 아래에서 위로 살짝만 웨이브를 타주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 서클 돌리자마자 반 서클 오른쪽 돌아왔으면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손은 계속 왼쪽 골반 유지. 자, 그러면 4까지 왔으면 돌자마자 골반을 돌려주시고 웨이브를 타주시면 됩니다. 손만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왼손은 입을 가려주시고 오른손은 밀어주시면 되는데 박자가 7 and 8이에요. 7 and 8에 올려서 요렇게 손바닥이 위로 가게 향할 거예요. 자, 그러면 손만 가면 8, 7 and 8, 1, 2에 정수리 위에다 대고 손바닥 위로. 자, 이때 골반은 따로 없어요. 돌아서 반서클 돌리고 웨이브 타고 일어났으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부터 밀고 왼손 밀고 터치하듯이 한번 툭 던져서 1, 2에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우리 여기서 아까 돌았던 방향 그대로 다시 돌아가시면 돼요. 자, 근데 이때 우리가 2에 손바닥에 천장이 있어요. 돌고 나서 손바닥을 거울을 본다 생각하고 나를 봐주셔야 돼요. 그러면 다시 가면 7 and 8, 1, 2, 3로 오시면 돼요. 자, 오른손은 거울 보듯이 왼손은 계속 그대로 유지. 그대로 4에 나와 있는 오른발 똑같이 왼발 한번 디디면서 들어주시면 되고, 손은 거울 보고 끝났으면 이 상태에서 그냥 교차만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 들 때 같이 팍 교차. 3에 왔으면 오른발 들면서 교차. 자, 그대로 오른발 들려있는데 오른발 뒤에 두면서 왼발 앞으로 교차할 거예요. 이렇게 왼발이 나가고 오른발은 뒤로 놔주시면 돼요. 자, 이때 손은 바꿨으면 탕, 탕. 이게 교차할 때 들어갈 건데 다리가 오른발 들려 있으면 교차했고 하나, 그대로 오른쪽 무릎 살짝 접으면서 다운 2예요. 자, 이때 하나 둘 갈 때 손도 하나 둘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른손 거울 보고 있고 왼손은 그대로 이 상태에서 오른발 찰 때 둘이 교차해주고 탕, 탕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라타타 N에 들고 1, 2, 3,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자, 여기서 가사 하나, 한 글자, 한 박자 기다렸다가 왼발부터 안으로 넣고 상체랑 오른발 그대로예요. 왼발이 하나, 그대로 오른발이 둘인데 이때 가슴에 있는 손과 펼쳐져 있는 손이 다 같이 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인데 떨어졌으면 1번, 여기서 1번 기다리고 1번, 다시 할게요. 쿵. 떨어졌으면 1번 기다리고 2번은 왼발, 3번은 손이랑 무릎이 같이 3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은 그냥 아래로, 오른손은 머리 쓸면서, 그래서 이때 동시에 퉁으로 떨어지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퉁. 자, 이때 중심이 오른쪽에 와 있는데 그대로 오른쪽 계속 잡아주시고 왼발이 던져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손이랑 같이 가면 8에 떨어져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들어가면 떨어지고 1번 기다리고 2번, 3번 그대로 4번은 손 가면서 던지고. 자, 그대로 다른 멤버들은 자리 이동하는데 앞에 있는 센터 멤버분은 이 상태에서 왼발 들려있으면 갖고 오면서 오른쪽 다리 한번 쓸어주시고 앞에 보면서 왼손은 웨이터 자세, 오른손은 턱 한번 쓸고 박수 쳐주시면 되는데 정면 본 상태에서 턱 쓸고 오른쪽으로 살짝 사이드 이동한 상태에서 왼발은 앞에 두면서 골반이 뒤에서 앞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반서클만 해주시면 돼요. 반서클한 상태에서 그냥 왼손 검지로 입술 한번 닦고 던져주시면 돼요. A셋 끝났으면 1 기다리고 2, 3, 4 오른발 끌고 오고 앞에 보면서 턱 쓸고 사이드 이동한 상태에서 왼발 반원 돌리고 그대로 입술 한번 쓸어서 닦아주시면 돼요.
같아. 내 모험에 첫걸음을 Sparkle sparkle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